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불순종했던 사건에 대해서 회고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의 첫 절인 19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 아모리 사람들의 산지로 향했는데 너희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광활하고 무섭기 짝이 없는 그 광야를 거쳐 우리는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했다. 히브리 민족이 출애굽한 사건, 당대 최강국이었던 최고의 제국이었던 이집트로부터 탈출한 것은 마치 아기가 태어날 때 뭐라고 형용할 수 없는 그 강력한 힘으로 산모가 그 큰 힘을 느껴서 아기를 출산하게 되는 것과 같은 현상이었습니다. 물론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부분도 있죠. 하지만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힘을 받아서 이집트에서 나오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었다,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또 이집트에서 나오고 보니까 홍해를 건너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었고, 홍해를 건너고 나서 보니까 시내산까지 갈 수밖에 없는, 왜냐하면 되돌아갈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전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것이죠. 때로 우리 인생에서 우리가 계획한 것도 아니고 우리가 예상한 것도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몰아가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하나님이 시작하시는 그 광야의 여정 가운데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다른 선택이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상황, 우리가 예상했거나 계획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주권적으로 끌고 가실 때는 광야의 시간을 지나가야 됩니다. 그것이 선하다 악하다 내가 판단할 문제가 아니고요. 그것이 쉬운 길이냐 어려운 길이냐 내가 평가할 문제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일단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끌고 가실 때는 내가 매 순간 순종하기로 결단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잘 받아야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어지는 20절, 21절의 말씀에 그 호렙산 시내산에서 떠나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렀을 때, 이 가데스 바네아는 약속의 땅 바로 남쪽이었죠. 이 아모리인들의 산지로 올라가라 말씀하실 때 순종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강권적 역사가 우리의 인생을 드라이브를 걸어서 막 강력하게 몰아가실 때, 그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 난 아무런 할 일이 없구나. 하나님이 끌고 가시니까 내가 무슨 할 일이 있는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주일에도 적극적 수동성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끌려간다고 해서 수동적으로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인가? 아닙니다. 적극적 수동성이 필요한 것이죠. 매 순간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언제 구름 기둥이 떠오르는지, 언제 주님께서 앞서가시는지 그것을 한 걸음 뒤에서 쫓아가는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한 것이죠. 이 자발적 순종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생존할 수 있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모리인들의 산지로 올라가라 그랬더니 22절에 보니까 백성들이 정탐꾼을 보내서 그 땅을 파악해보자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23절에 모세가 그 생각이 좋아 보였다. 그 생각이 좋았다는 게 아니고요. 그 생각이 사람이 보기에 좋았다라는 것이죠. 근데 결과적으로는 안 좋았습니다. 결과적으로 그 시도 때문에 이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에 실패하게 됩니다. 왜 안 좋은 생각이었는가? 그 땅이 좋고 나쁜지에 대해서 우리가 스스로 판단하겠다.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사실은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인데요. 내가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에 대해서 내가 인간이 판단을 하겠다, 내가 판단하고 결정하겠다라는 입장이었기 때문이죠. 우리 인생도 동일합니다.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또 고민해보고 판단하고 그렇게 천천히 가야 될 때가 있는 것이고요. 통찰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직관을 가지고 그냥 breakthrough, 통과를, 그냥 돌파를 해내야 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돌파하라고 말씀하셨을 때 돌파하지 않으면 타이밍을 놓치기도 하고 하나님이 주신 굉장히 중요한 기회를 놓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흐름을 놓치기도 하는 것이죠. 인생을 이렇게 비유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산을 올라갈 때 완만한 경사로가 있을 때도 있고 계단이 있을 때도 있죠. 인생은 완만한 경사로를 올라가는 것 같을 때도 있어요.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에는 마치 계단을 올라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삶이 매너리즘에 빠질 정도로 그냥 똑같은 수평선으로 계속 가는 것이죠. 근데 어느 한순간 갑자기 수직 상승을 하는 거예요. 그게 계단이죠. 마치 인생이 그렇게 급변하는 것입니다. 430년을 이집트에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한순간에 이 모든 일들이 휘몰아닥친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너무 당황스럽고 당혹스러웠을 것이 분명합니다.
제가 이 부분을 묵상을 하다가 이런 장면들이 떠올랐어요. 여러분, 영화를 보다 보면 그 감옥에 갇혀 있는 수감자가, 특별히 뭐 독방에 갇혀 있는 수감자가 20년, 30년 독방에 갇혀 있는데 막 거기서 매일 운동을 하는 거예요. 매일 운동을 해서 그 출소하는 날 나가서 이제 활동을 하는 거죠. 여러분, 이게 결코 쉽지 않은 일인 거예요. 결코 쉽지 않은 일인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한 달여가 됐는데 활동성이 현저히 줄어들고 또 집안에만 있어야 되고 그 자리를 벗어날 수 없고 사람들을 대면할 수 없고 얼마나 갑갑합니까? 굉장히 많이 사람들이 답답해하고 있어요. 그러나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계속해서 우리가 삶에 달려오던 어떤 삶의 습성, 삶의 어떤 패턴이 바뀌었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변화이기 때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국 사람도 굉장히 부지런하고 활동성이 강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멈춰져 있는 시간이 당황스러운 거예요. 그러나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우리가 매일 출근하고 야근하고 출장 가고 너무 일에 치여서 야, 좀 쉬고 싶다 그런 생각 하시는 분들 많았잖아요. 그런데 정작 이렇게 갑자기 쉬는 시간이 주어지면요, 사람들이 멍하니 있고요, 뭘 해야 될지 몰라요. 그리고 그냥 시간을 허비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정작 원하는 것이 갑작스럽게 닥치면 뭘 해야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뭘 해야 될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말에 그런 표현이 있죠. 멍석 깔아주면 못한다. 아, 나 하고 싶다 하고 싶다 얘기해서 멍석을 깔아줬더니 정작 멍석을 깔아주면 못한다는 거예요. 평소에 시간이 나면 아, 나 이거 정말 하고 싶은데. 여러분, 요즘같이 성경 통독하기가 좋은 때가 어디 있겠습니까? 정말 시간이 골방에 앉아서 여러분과 하나님 대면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잖아요. 너무 바빠서 새벽같이 일어나서 한밤중까지 정말 잠시 뭐 10분, 20분도 무릎 꿇고 기도할 시간이 없었다면, 여러분 기도하기 얼마나 좋은 시간입니까? 성경 보기 얼마나 좋은 시간입니까? 하나님과 개인적인 시간을 갖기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또 여러분 개개인이 내가 좀 나 자신을 하나님이 주신 비전과 사명을 위해서 좀 준비했으면 좋겠는데 책 읽을 시간도 없고 나 자신을 가다듬고 준비할 시간이 없다. 그럼 나 자신을 위해서 준비할 수 있는 얼마나 좋은 시간입니까? 가족을 위해서 그동안 하지 못했던 건 하고 싶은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그런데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내가 원하던 시간은 생겼는데 활동성이 줄고 어디를 나갈 수가 없고, 또 한편으로는 이 돈이 수입이 줄어들고, 여러분, 그러나 인생에 제약 조건이 없는 상황이라는 건 없는 거예요. 시간을 내가 그토록 바랬는데 시간이 내게 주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내산에서 머물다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아모리산으로, 아모리인들의 산지로 갑자기 올라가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갑자기 주어진 이 시간에 여러분의 인생에 원하던, 그토록 이집트에서 나와서 들어가고 싶었던 약속의 땅은 어디인지를 생각하셔야 돼요. 아모리인의 산지가 과연 여러분의 인생에 어떠한 영역인지를 생각하시고 그 영역 안으로 들어가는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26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너희는 올라가고 싶어 하지 않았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한 것이다. 왜 올라가고 싶지 않았을까? 출애굽을 한 것도, 홍해를 건넌 것도, 또 시내산까지 이르게 된 것도 아주 강권적인, 태풍이 몰아치는 것처럼 강권적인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일어난 일이잖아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 진입하는 것은 비로소 첫 번째로 그들이 자원해서 결단하고 순종하고 실천해야 되는 일이었던 거예요. 이거는 그냥 하나님이 몰아가시는 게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 일어서야 될 부분이었어요. 근데 앞부분에 나눈 것처럼 430년 동안 노예 근성이 그냥 다 그들 안에 가득했잖아요. 노예 근성에 절어 있었잖아요. 노예가 무엇입니까? 주인의 눈치를 항상 보는 것이죠. 어떤 자원함이 없는 것입니다. 수동적인 태도로 인생을 일관하는 것이죠. 여러분, 코로나19 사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삶이 굉장히 수동적이 되었어요. 왜냐하면 태풍이 불 때는 태풍이 갑입니다. 인생이 을이 되기 때문이에요. 내가 스스로 뭘 결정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하지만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 어떠한 순간에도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고요. 자기 주도적 결정권이라는 걸 주신 거예요. 내가 스스로 영적인 삶에 있어서 주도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요즘 드라마에, 스마트폰에, 인터넷에 하루 종일 여기에 파묻혀 사시는 분들 계신 것 같아요. 상황이 이러니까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라고 말씀하지 마시고요. 매일 깨어서 여러분이 정말 하고 싶었던 것들, 시간이 주어지면 하고 싶었던 것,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읽고 또 운동하고 공부하고, 학생들이 학교를 다닐 때는 아, 내가 개인 공부를 할 시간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너무 시간이 또 많이 주어지니까 또 공부에 집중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인생은 내가 주도권을 갖고 살아가느냐의 문제입니다.
학교를 다닐 때나 아니면 학교를 지금 개학할 수 없어서 홀로 집에 있을 때나 내가 정말 공부를 하고 싶으냐의 문제인 것이지 상황의 문제는 그 다음 문제인 것이에요. 내 자신이 갖고 있는 꿈과 비전과 사명을 위해서 충분히 준비할 수 있는 생산적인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약속의 땅에 올라가서 그 약속의 땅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와신상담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와신상담할 수 있는 시간인 것이죠. 내가 이날을 위해서 그동안 준비했다. 아무것도 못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준비하고 있었다. 그런 준비의 시간, 칼을 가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배를 타는 뱃사공이 너무 바다에서 풍랑을 맞아서 배가 그냥 좌초되고 깨어지고 그리고는 해변에 털썩 주저앉아 있는 거예요. 그렇게 배는 좌초되고 썰물로 물은 빠져나가고, 여러분 그런데 썰물의 시간에 해변에 주저앉아 있어야 되나요? 썰물의 시간은 반드시 밀물이 오는 그 시간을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시간인 것입니다. 배를 만들어야 됩니다. 나무를 가져오고 연장을 가지고 오고 뗏목이라도 만들어야 되고 준비해야 되는 시간인 것이죠. 자, 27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장막 안에서 원망하며 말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셔서 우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내 아모리 사람들의 손에 넘겨 우리를 멸망시키려는 것 아닌가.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도를 보면 인간 안에 모두에게 있는 이 악한 속성이 너무나 잘 보입니다. 우리가 두려우면 두렵다라고 그냥 말하면 됩니다. 힘들면 힘들다라고 그냥 말하면 돼요. 가령 우리 자녀들이, 사춘기 자녀들이 그렇잖아요. 공부하는 게 어려우면 그냥 아, 내가 공부가 참 많이 어려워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데 부모한테 어떻게 원망하나요? 왜 나를 낳아서 이렇게 인생을 고생스럽게 만드냐? 나를 힘들게 하려고 이러는 것이냐? 우리가 하나님께도 똑같이 그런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도 정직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냥 내 인생이 힘들면 힘들다까지 이야기해야 되는 것이에요. 도대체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입니까? 왜 나를 이렇게 괴롭히십니까? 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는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따지거나 의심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 앞에 내 사정을 쏟아놓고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받아들이는 믿음의 선택을 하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모세가 그들에게 이야기를 하죠. 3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보다 앞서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집트에서 너희를 위해 하셨듯이 너희 눈앞에서 너희를 위해 싸우실 것이다.
모세가 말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은 앞서가시는 하나님이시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여호와 하나님은 앞서가시는 하나님이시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앞서가시는 하나님, 그들이 먹을 것이 없을 때 먹을 것을 채워주시고 마실 물이 없을 때 마실 물을 터뜨려서 먹여주시는 하나님, 홍해를 가르시는 하나님, 그 앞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앞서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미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미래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앞에 놓여있는 장애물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앞서 그 장애물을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전망할 때 그냥 단순히 미래가 캄캄하다, 답답하다, 아니면 뭐 전망이 좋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앞길에 푸른 초장이 나오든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나오든지 나의 목자 되신 주님이 나보다 앞서가신다면, 그리고 내가 그분을 따라가고 있는 것이라면, 여러분, 우리는 미래 호불호의 상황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미래를 주관하실 하나님, 우리의 미래의 길을 열어놓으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내가 예상하지 못한 갑자기 인생이 수직 상승하는, 돌변하는, 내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430년 동안 가만히 한자리에 앉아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예상치 못했던 엄청난 액션을 요구하실지라도 하나님 순종하겠습니다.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결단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정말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이 주셨을 때, 갑자기 주셨을 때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바로 도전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 기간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준비하고 인생의 기회 앞에 준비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시간은 그냥 우리가 손해보는 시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시간, 이 어려운 상황에 피동적으로 그냥 끌려갈 수밖에 없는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모든 시간은 우리에게 허락하신 축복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상황이 아무리 어두울지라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지라도 나의 생명을 지키시고 해당함을 받지 않도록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는 시간으로 우리에게 주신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바쁠 때 정말 내게 시간이 주어진다면 하나님 앞에 이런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내 인생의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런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가족들을 위해서 이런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내 마음 가운데 소원하였던 안타깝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던 하나님, 그 기회를 하나님이 주신 것인 줄로 믿사오니 이 시간이 그냥 흘러가도록 놔두는 것이 아니라 언젠가 이 사태가 끝나고 나면 내가 이런 인생을 살겠다가 아니라 바로 오늘 나에게 아모리인의 산지로 올라가라 말씀하실 때 하나님, 내가 선택해야 될, 내가 도전해야 될, 내가 오늘 결단하고 준비해야 될 바로 그 아모리인의 산지가 어디인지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보게 하여 주옵소서, 결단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시간을 끌려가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건강한 자유의지를 가지고 주도적으로 살아가며 믿음으로 선포하며 살아가며 약속의 땅에 들어가 그 약속의 땅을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또 하루의 소중한 시간을 안타까움과 한숨으로 시작부터 실패를 예감하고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선포하고 내가 약속의 땅을 성취하는 하루를 살겠습니다. 선포하며 나아가는, 결단하며 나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위해, 소중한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 위에, 한국교회 위에, 각지에 흩어져서 귀한 복음 증거하는 선교사님들 위에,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정말 헌신하는 귀한 의료진들과 어려운 가운데 있는 많은 하나님의 존귀한 형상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 땅을 향한 주님의 긍휼하심을 간구합니다. 이 나라를 향한 주님의 긍휼하심을 간구합니다. 이 백성을 향한 주님의 긍휼하심을 간구합니다. 주님, 모두가 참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주님께서 교회에게 하시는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당연하게 생각했던 매일의 일터와 가정, 마주 앉아 밥을 먹던 일상이 하나님의 큰 은혜였음을 감사하지 못했습니다. 작은 것에 대한 감사가 회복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상한 마음을 찾으시는 하나님께 마음을 찢고 통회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모이면 술과 쾌락을 추구하고 오만함으로 바벨탑을 쌓아온 이 땅의 죄악을 회개합니다. 우리를 흩으시는 이때에 우리의 바벨탑들이 무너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입술을 정결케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너무 쉽게 거짓과 무책임한 말들을 내뱉고 비난의 말들을 쏟아내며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생각을 말하고 살았던 것을 회개합니다. 우리를 침묵시키시는 이때에 입을 닫고 귀를 열며 주님 앞에 앉아 주님의 음성으로 우리를 채우게 하옵소서. 우리끼리의 모임에 만족하며 외롭고 약한 자들에게 손을 내밀지 못했습니다. 나와 내 가족을 위해서는 아낌없이 돈을 쓰면서 가난한 이웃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는 아까워했던 우리의 이기적인 모습이 그들을 이단과 사이비에 내어주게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감추어진 것들을 드러내시는 이 시간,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하신 주님의 말씀에 내 모든 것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러나 이 모든 상황에서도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소망이라 하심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온 마음으로 주를 찾고 부르짖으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 하셨습니다. 북한의 위협과 코로나의 확산, 경제적 위기 등 이 어려움을 잘 통과하여 정금 같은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각 교회마다 타성에 젖었던 예배가 새로워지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의료가 취약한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시는 선교사님들과 그 가족들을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전염병보다 더 강력한 부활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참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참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